안녕하세요. 김포에서 쇼핑몰 사업하고 있는 부산사나이 김쇼부입니다. 아, 자, 오늘 오랜만에 촬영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어, 그동안 저희 김쇼부 초고속 사입, 어, 그리고 쇼핑몰 운영에 집중하느라고 너무 바쁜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어, 항상 우리 김쇼부 초고속 사입을 같이 진행해주고 계시는 우리 대표님들에게 어, 감사하다는 말씀 꼭 전달드리고요. 어, 그리고 저희 김쇼부도 비즈니스로 연결되는 한 분 한 분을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하는 김쇼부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 대표님들께서 성장할 수 있도록 항상 고민하고 노력해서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와서 어, 오늘 카메라를 켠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어, 우리가 쇼핑몰을 운영하는 방법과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 뭐 전략도 여러 가지가 있듯이 어, 운영 방법에도 여러 가지가 있다라고 판단이 되는데요. 이 운영 방법에는 뭐 크게 우리가 해외 구매대행, 그 다음에 위탁 판매, 그 다음에 어, 중국 사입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오늘은 위탁 판매와 관련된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보통 위탁 판매라고 하면은 국내에 도매꾹이라든지 오너클랜, 그리고 뭐 각종 카테고리의 어, 도매몰들 뭐 이렇게 해서 이용해서 판매를 많이들 진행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러한 사이트에서 위탁 판매를 진행할 경우에는 뭐 저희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어, 위탁 판매를 진행을 함께 하는 제품 하나 가지고 여럿이 판매를 하는 구조다 보니 치열한 경쟁과 그리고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의 남짓한 어, 마진율을 가지고 우리가 광고도 진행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마케팅 활동도 진행하다 보면 부가적인 비용들이 지출이 됨에도 그 마진율 안에서 우리가 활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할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릴 수 있는 거죠. 사실 이렇게 판매하시다 보면은 앞에서는 우리가 돈을 벌고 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나중에 뒤에서 봤을 때는 어, 내 손에 쥐어진 돈은 아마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 김쇼부는 어, 공급사의 마진을 좀 줄이고 대표님들의 마진을 조금 올려서 판매하시는 대표님들이 자유롭게 광고를 좀 쓰시고 어, 판매하실 수 있도록 제품을 공급해 드리고자 합니다. 저희 김쇼부 강의를 수강하신 대표님들의 어, 제품들 위주로 이제 공급을 해 드리려고 하고 있는 거고요. 추후에는 저희가 이월 한 중순 이후 삼월 정도에는 일 차적으로 저희가 이제 계란 농장 운영하시는 대표님과 어, 많은 고민과 상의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계란 농장 운영하시는 대표님께서 어, 좋게 저희 쪽 그 김쇼부 구독자분들한테 좋은 조건으로 위탁 공급을 해주시겠다고 하셔서 어, 그 부분까지 진행을 추후 진행하려고 합니다. 어, 계란은 우리가 난각번호 일 번이라는 아주 좋고 유정란 계란이기 때문에 어, 요즘은 고객분들이 어, 계란을 고급스러운 게, 계란을 많이 드시고 있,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같이 함께 참여하셔서 위탁 판매를 하시다 보면은 아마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그리고 일단 어, 뭐 저희가 김쇼부에서 위탁으로 공급해 드리는 제품들을 점진적으로 늘려갈 예정인데요. 어, 저희 첫 번째 제품으로는 어, 식품 검역을 완료한 제품이에요. 사실 초보 대표님들께서는 어, 식품 검역이라든지 케이씨 인증을 받기가 조금 어렵잖아요. 비용적인 부분도 시간적인 부분도 많이 소요가 되기 때문에 어렵다라고 판단이 들고, 이 식품 검역이 완료된 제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 상세 페이지도 다 제공을 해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세 페이지도 그대로 올리셔서, 아니면 조금 더 손을 보셔서 올려서 판매만 진행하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이 제품들은 우리 대표님들의 많은 노고와 노력들이 들어간 제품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판매를 하되 최저 준수가, 그래서 뭐, 어, 일정 금액 이상으로는 판매를 하셔야 된다라는 기준을 정해드렸는데요. 이 최저 준수가는 꼭 지켜서 판매를 해주셔야지 지속적으로 공급하고 많은 분들이 참여할 수 있는 환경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허들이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판매를 진행을 하셨을 때 비교적으로 조금 적은 경쟁사와 경쟁을 한다라고 보시면 뭐 좋을 것 같고요. 어, 제품은 우리 수강하신 대표님들 제품이고요. 어, 오이엠 생산을 진행했기 때문에 박스라든지 뭐 제품에 대한 퀄리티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아마도 조금 퀄리티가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이 대표님들께서 중국 공장과 많은 협의를 통해서 제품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 만들어진 밥상에 숟가락만 그냥 올리시면 될 듯 합니다. 어, 저희가 혹시 어, 이십 대에는 왜 친구가 많은 줄 아시나요? 이십 대는 많은 경험이 없고 자신에 대한 확신도 없고 내면이 약하기 때문에 많은 무리를 짓고 많은 사람들과 어울려서 지내려고 합니다. 근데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로 갈수록 옆에 친구도 줄어들지만 옆에 친구가 있다 하더라도 번잡스럽고 귀찮을 수 있어요. 그 부분은 어, 자신에 대한 확신도 있고 많은 경험으로 인해서 내면도 강해졌기 때문이에요. 어, 저희 초보 대표님들의 마음을 공감하고 이해합니다. 지금 많은 분들과 뭉쳐서 많은 경험을 같이 하면서 내면을 단단하게 키워나가야 됩니다. 그래야 사업에 대한 확신이 생겨요. 지금 쇼핑몰에 대한 트렌드, 그 다음에 플랫폼에 대한 기술들은 엄청나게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 변화에 우리가 타개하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도태되고, 그리고 쇼핑몰 운영에 대한 두려움이 항상 존재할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뭉쳐서 위탁 판매로 플랫폼에 대한 이해도를 좀 높여가시고 점진적으로 사입으로 넘어가신다고 하면은 어, 마진율을 높일 수 있을 뿐더러 리스크를 관리하면서 운영해 나갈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위탁 판매에 대한 제품들은, 자, 제품은 이렇게 김쇼부 카페에 오시면은, 어, 카페에 좌측 메뉴에 보시면 김쇼부 위탁 공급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 김쇼부 위탁 공급이라는 이 메뉴에서 저희가 제품을 다 공급해 드릴 예정이고요. 어, 보시면 첫 번째 우리 수강하신 대표님의 제품인데, 여기 보시면은 위탁 공급합니다 하시고 쌀통에 대한 상세 페이지도 이렇게 제공을 해 드렸어요. 그리고 한 개 주문도 가능하고 두 시 이전에 주문하시면 그 위탁으로 저희가 당일 발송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공급 주문 링크는 여기 보시면은 스마트 스토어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팔천오백 원이라는 요 가격에 구매를 해서, 구매를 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어, 받는 분의, 받는 분의 성함은, 정보들은, 어, 구매하실 때 그 구매 페이지에서 받는 분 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그렇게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상세 페이지도, 어, 위탁 공급가도 이렇게 정해져 있고, 지금 보시면 최저 준수가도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참고를 하셔서, 어, 상품 업로드 하실 때 가격을 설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상세 페이지도 보시면은 이렇게 다 제공을 해 드렸어요. 그래서 이 상세 페이지에 조금 살을 더 붙이셔도 되고요. 어, 이 상세 페이지를 그대로 쓰셔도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위탁 제품 가지고 좀 플랫폼에 대한 이해도라든지, 어, 플랫폼에 대한 광고 이런 부분들도 조금 활용해서, 어, 진행하신다라고 하시면 조금 우리가 중국 사입을 진행하시기 전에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위탁 공급을 이렇게 진행을 해드리고요. 저희가 한 이월, 삼월 정도 됐을 때는, 어, 계란 제품도 공급을 해드릴 예정이니까, 어, 요 제품, 요 카페에 가입하셔서 관심을 좀 가지고 계시면은 제품 공급 소식을 빠르게 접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보신 것처럼 김쇼부 카페에서, 어, 간편하게 주문을 발주를 해주시면 되고요. 어, 수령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받는 분의 정보를 입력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받는 분한테 곧바로 배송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진행을 해 주셔야 되고요. 어, 주문량이 많은 경우는 공급사, 우리 요 대표님과 직접적으로 연결하셔서 엑셀로 발주서를 전달 주신다든지 뭐 다른 방법들은 어, 상의를 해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오늘도 김쇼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어, 더 많은 노하우와 자료를 공유받고 싶으시다면 하단에 더보기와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어, 감사합니다.